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바이타믹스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디저트, 냉동 디저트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, 냉동 디저트 중에 제일 많이 하는 게 아이스크림이거든요. 생크림을 써도 좋지만 건강에 좋은 우리 플레인 요거트를 대신하고요. 조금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우유를 조금 첨가하기도 하겠습니다. 만약 우유 아무리 못해도 저 칼라를 완전히 덮을 정도, 이 정도로 쳐주시고요. 칼라를 완전히 덮이. 그리고 그 다음에 어, 미리 준비한 냉동과일을 넣는데요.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만들려면 냉동과일을 약간 해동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 만들어 주시고 나서 냉동실에 들어 다시 얼려서 약 삼십, 십 분 정도 다시 얼려서 드시는 방법이 어, 좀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데, 어쨌든 지금 여기에 삼백 그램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칼, 여기에 있는 자동 모드 중에 유일하게 봉을 계속 써주셔야 되는 그, 어, 메뉴가 바로 아이스크림입니다. 아이스크림 계속 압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밑에 있는 공기층들을 싹 없앤다, 이런 기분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돌려볼게요. 생기면 완성이 된 겁니다. 거꾸로 해도 떨어지지 않죠. 네, 이렇게 이런 스쿱을 이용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트리플 베리, 어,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게요. 만드는 요령은 전과 동일입니다. 플레인 요거트예요. 잘 되도록 일 대 이만 할게요. 이렇게 우유나 두유를 약간 둘러주시면 좋습니다. 이제 효과를 발휘하는 누름봉을 꼭 사용하셔서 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. 만드는 동안 약 사십에서 오십 초 정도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최고 속도로 바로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자! 이렇게 똑같이 일 대 일에서 일 대 삼 시작해볼게요. 이거는 프로 칠오공 모델이니까 자동 모드로.
네, 완성됐습니다. 아주 완벽한 꽃봉오리가 만들어졌습니다.